말씀 열왕기하 2장 15절부터 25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2장 15절부터 25절까지 말씀 다 찾으셔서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2장 15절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맞은편 여리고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그를 보며 말하기를 엘리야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엘리사 위에 머물렀다 하고 가서 그에게로 나아가 땅에 엎드려 그에게 경배하고 그에게 이르되 당신의 종들에게 용감한 사람 50명이 있으니 청하건대 그들이 가서 당신의 주인을 찾게 하소서. 염려하건대 여호와의 성령이 그를 들고 가다가 어느 산에나 어느 골짜기에 던지셨을까 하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보내지 말라 하나 무리가 그로 부끄러워하도록 강청하매 보내라 한지라. 그들이 50명을 보냈더니 사흘 동안을 찾되 발견하지 못하고 엘리사가 여리고에 머무는 중에 무리가 그에게 돌아오니 엘리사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가지 말라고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였느냐 하였더라. 그 성읍 사람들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우리 주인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성읍의 위치는 좋으나 물이 나쁨으로 토산이 익지 못하고 떨어지나이다. 엘리사가 이르되 새 그릇에 소금을 담아 내게로 가져오라 하매 곧 가져온지라. 엘리사가 물 근원으로 나아가서 소금을 그 가운데에 던지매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물을 고쳤으니 이로부터 다시는 죽음이나 열매 맺지 못함이 없을지니라 하셨느니라 하니 그 물이 엘리사가 한 말과 같이 고쳐져서 오늘에 이르렀더라. 엘리사가 거기서 베델로 올라가더니 그가 길에서 올라갈 때에 작은 아이들이 성읍에서 나와 그를 조롱하여 이르되 대머리여 올라가라, 대머리여 올라가라 하는지라. 엘리사가 뒤로 돌이켜 그들을 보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주하매 곧 수풀에서 암곰 둘이 나와서 아이들 중에 42명을 찢었더라. 엘리사가 거기서부터 갈멜산으로 가고 거기서 사마리아로 돌아왔더라. 아멘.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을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 전에 나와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주님께 나아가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새로운 말씀 가운데 하나님 우리의 영안이 뜨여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그 뜻을 우리가 깨달아 알 수 있는 신실한 믿음의 소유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하여 주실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본문인 이 2장 후반부 내용은 엘리야의 승천 후에 그 영적 권위가 이 선지자 엘리사에게 옮겨지게 되면서 일어나게 된 일, 그리고 또 이 엘리사의 이 여리고에서의 첫 사역, 그리고 베델에서 일어나게 된 이 저주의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제 후반부 말씀에서 이 회오리 바람으로 엘리야는 하늘로 올라가게 되고 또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그의 겉옷으로 요단을 갈라서 다시 여리고로 돌아오게 됩니다. 엘리야에게 임했던 기적의 역사가 동일하게 엘리사에게도 나타난 걸 본 제자들은 또 15절에서 그에게 나아가서 땅에 엎드리며 그 역사를 인정하는 모습을 오늘 본문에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오늘 15절에서 나왔던 이 경배한다라는 것은 이 엘리사에게 임한 이 영적 권위를 인정하고 존중하는 모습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리더십은 이래야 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세우심을 입는 것이 먼저 되어야 합니다. 어떤 리더는 그 따르는 이 자들에게 인정받는 것을 최우선으로 여기는 자들도 있어요. 저를 예로 든다면 청년부를 담당하니까 청년들한테 인정받는 걸 최우선으로 삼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먼저 하나님께 인정받고 하나님으로부터 그 영적 권위가 주어질 때 청년들에겐 당연히 그 권위가 보여지게 되고 그들로부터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리더로 인정되어질 수 있다는 거죠. 어떻게 해서든지 청년들 마음에 들려고 그들이 좋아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게 하고, 아니면 내가 생각한 게 옳다고 생각해서 청년들에게 나의 생각을 강요해서도 안 된다는 겁니다. 저에게 주어지는 권위는 주님께로부터 와야 되고 성령의 역사하심이 저에게 나타나게 될 때 청년들로 하여금 저의 권위가 인정되어지는 것, 이게 바로 주님께서 세우시고자 하는 진짜 리더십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에 두 종류의 믿음이 보여집니다. 첫 번째는 무리들의 믿음입니다. 선지자의 제자들인 이 무리들은 이 엘리사에게 임한 성령의 역사를 보고 그에게 엘리야에게 임했던 이 하나님의 권위가 엘리사에게도 임했다는 사실을 인정하죠. 그리고 하지만 눈에 보이지 않게 된 이 엘리야의 승천에 그들은 염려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16절입니다. 그에게 이르되 당신의 종들에게 용감한 사람 50명이 있으니 청하건대 그들이 가서 당신의 주인을 찾게 하소서. 엘리야가 하늘로 승천한 사실을 믿기는 하는데 그들의 생각에는 이 영은 올라가고 그 육체는 어딘가에 떨어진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던 거죠.
우리 믿음이 이와 같지는 않은지 점검해야 됩니다. 눈에 보여지는 역사 앞에서는 믿음이 있다가도 또 막상 이 현실을 직시하게 되면 마음의 염려가 찾아오게 된다는 거죠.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시는 것이 실제로 느껴질 때는 믿음이 있는 자처럼 살다가도 내 눈에서 사라지는 그 믿음의 역사 때문에 온갖 염려로 다시 흔들리게 되는 믿음은 아니냐는 겁니다. 또 하나의 믿음이 나옵니다. 엘리사가 보여준 믿음입니다. 엘리사는 하나님께서 이 엘리야를 하늘로 올리셨다는 사실을 믿었을 뿐만 아니라 염려하고 안절부절하는 그들에게 엘리사를 찾으러 가지 말라고 권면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가끔 청년들 중에서 제 눈에 보기에 분명 잘못된 생각인데 그 생각을 저한테 말하면서 전사님, 제 생각엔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청년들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전 아니야, 그거 아닌 것 같은데 라고 이야기도 하지만 그래도 한 번 더, 아, 그래도 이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할 때는 그래, 그럼 그렇게 해봐 라고 이야기합니다. 뭐 나중에 전도사님 얘기가 맞는 것 같으네요, 예, 그렇게 말씀하셨던 게 맞네요 라고 할 때도 있습니다. 옛말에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는 말이 있죠. 어떤 일에 있어서는 소를 잃고 이 의미가 소를 잃기 전에 외양간을 고쳐야 된다라는 의미겠죠. 근데 어떤 일에 있어서는 소를 잃고 외양간을 고치면 더 튼튼하게 고쳐서 다음에는 확실히 소를 잃지 않도록 고칠 수 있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저는 오늘 엘리사의 마음이 이와 같은 마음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18절에서 엘리사는 내가 가지 말라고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였느냐라고 말하면서 그들의 믿음 없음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믿음은 어떻습니까? 보여질 때는 믿음이 있다가도 막상 내 눈에 보여지는 역사가 없을 때는 염려와 근심으로 흔들리고 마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스스로를 점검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이 무리들의 믿음처럼 보여지는 것이 사라지면 흔들리는 믿음이 아니라 보이지 않아도 믿음을 지키는 그러한 믿음이 돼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어지는 이 19절부터 24절까지에서는 두 가지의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사건은 이 여리고의 나쁜 물을 고치는 사건이고, 두 번째는 엘리사를 조롱한 42명의 아이들이 죽음을 당하는 사건입니다.
첫 번째 사건을 살펴보겠습니다. 19절입니다. 그 성읍 사람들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우리 주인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성읍의 위치는 좋으나 물이 나쁨으로 토산이 익지 못하고 떨어지나이다. 여리고성의 주민들은 자기들의 현실의 문제를 엘리사 앞으로 가지고 나옵니다. 우리가 앞에서 살펴봤던 열왕기하 1장에서 나왔던 사건을 기억하십니까? 아하시야 왕이 다락 난간에서 떨어져서 병이 들었을 때 아하시야 왕이 누구를 찾아갔습니까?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성읍 사람들은 물이 좋지 않아서 그 열매가 제대로 익지도 못하는 그러한 생사의 문제를 들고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를 찾아가는 겁니다. 문제 해결을 위해서 우리는 누구를 찾습니까? 모든 문제의 해결책은 바로 주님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20절에 보니까 엘리사가 그들에게 요구한 것이 있습니다. 새 그릇에 소금을 담아서 가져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곧 가져오니라. 말이 필요 없습니다. 이것이 믿음이고 이것이 순종입니다. 이해돼야 움직이는 게 아니라 믿음으로 움직이는 믿음이 진짜 믿음이라는 사실입니다. 때로는 주님께서 이해되지 않는 순종을 요구하실 때 그 명령을 이해하고 순종하는 게 아니라 믿음으로 순종해야 한다는 겁니다. 재밌는 사실은 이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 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때 어떻게 했습니까? 그냥 여호와의 명령대로 돌았잖아요. 그 성을 돌았잖아요. 여러분, 믿음으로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엘리사는 소금을 그 물 가운데에 던짐으로써 그 물을 고치는 기적을 일으킵니다. 21절입니다. 엘리사가 물 근원으로 나아가서 소금을 그 가운데에 던지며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물을 고쳤으니 이로부터 다시는 죽음이나 열매 맺지 못함이 없을지니라 하셨느니라 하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는 이 히브리서의 말씀은 그저 우리가 암송하고 머릿속에 지식으로 쌓아놓으라고 하신 말씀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삶 가운데 실제로 나타나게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믿음 가운데 엘리사는 물 근원에 소금을 던져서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 물을 고치게 됩니다.
또 한 가지 사건이 나옵니다. 두 번째 사건은 바로 엘리사를 조롱한 아이들에게 내린 이 저주의 사건입니다. 23절 24절입니다. 엘리사가 거기서 베델로 올라가더니 그가 길에서 올라갈 때에 작은 아이들이 성읍에서 나와 그를 조롱하여 이르되 대머리여 올라가라, 대머리여 올라가라 하는지라. 엘리사가 뒤를 돌이켜 그들을 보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주하매 곧 수풀에서 암곰 둘이 나와서 아이들 42명을 찢었더라. 여리고의 물을 고치는 사건을 통해서 엘리사에게 부어진 영적 권위를 모두가 인정하게 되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무리가 있었다는 겁니다. 바로 어린 아이들입니다. 여기 나오는 이 어린 아이들은 그 히브리어로 나르라고 하는데 12살에서 15살 정도의 소년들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당시에 자기들 스스로 선악에 대한 충분한 인식을 가지고 자신들의 행동을 책임질 수 있는 나이였다는 거죠. 그들이 놀리고 있는 지금 이 조롱하고 있는 내용을 보면 대머리여 올라가라, 대머리여 올라가라. 여러분, 이것은 단순히 엘리사를 놀린 게 아니라는 걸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엘리야가 하늘로 올라갔으니까 너도 한번 올라가 봐라 라고 하는 하나님을 조롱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행동이었다는 겁니다. 예레미야 17장 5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께서 떠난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어쩌면 너무 가혹한 것 아니냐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요, 순종의 믿음을 통해서 복을 주시기 원하심과 동시에 정면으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행위에 대해서는 철저한 저주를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본격적인 이 엘리사의 사역에 앞서서 이 두 가지, 오늘 본문의 두 가지 믿음과 두 가지 이 사건을 보이신 말씀의 그 의미가 무엇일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역사 앞에서, 하나님의 행하실 일들 앞에서 우선되어져야 하는 것은 믿음으로 시작해서 염려로 끝나는 믿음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고 이해함으로 순종하는 믿음이 아니라 즉각적으로 순종하고 이해되지 않아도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이 먼저 되어야 한다는 사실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믿음이 오늘 엘리사가 보여준 믿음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문제를 엘리사 앞으로 가지고 나와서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해결받게 된 이 여리고성 주민들의 믿음이 돼야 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 허락하신 삶 가운데 이러한 순종의 믿음이 저 여러분의 평생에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의 순종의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그 믿음 따라서 그 하나님의 음성 따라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참된 믿음이 무엇인지 또 그 믿음의 결과가 무엇인지를 사건을 통해서 바라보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해되고 믿는 그런 어리석은 믿음을 가진 자들이 아니라 정말 끝까지 순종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담대한 믿음을 가진 자들로, 신실한 믿음을 가진 자들로 하나님 저희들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돌보시고 우리의 믿음을 돌아보시는 그 주님 앞에 저희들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순종하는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엘리사와 같이 오늘 그 문제를 가지고 나왔던 여리고성의 주민들과 같이 정말로 참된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